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7절 말씀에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넘치는 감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넘치는 감사를 할 때에 거기에 따르는 것이 뭐예요? 축복입니다. 축복. 우리가 그냥 무조건 하나님 앞에 복을 주세요, 복을 주세요, 또 축복에 넘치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지만, 그러나 넘치는 감사가 있을 때에 거기에 따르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엄청난 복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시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 강연가 협회에서는요, 거기에서 매년마다 이제 수상을 하게 되는데, 그 협회에서 주는 그러니까 그 상 이름이 Master of Influence라고 하는 Influence라고 하는 그런 상인데, 자기 자신도 성공적으로 살았고 많은 사람에게 생의 의미를 부여해주고 삶의 동기를 격려해준 그런 사람에게 주는 특별한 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상을 받은 사람 중에 지그 지글러라는 사람이 있어요. 지그 지글, 이름도 이상하죠? 그런데 이 사람은 정상에서 만납시다라고 하는 책을 써가지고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75세 때에 자서전을 썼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강의를 하면서 자신은 늘 혼자서 살아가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천사가 나를 지켜주셨다. 그러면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기 가족들에게 감사했습니다. 부인과 자녀들에 대해서 표현하기를 나를 참으로 행복하게 해준 귀한 동반자였다라고 하면서 자기 가족에 대해서도 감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이웃을 향해서도 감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내가 아는 모든 사람은 참으로 내게 고마운 분들이었다. 감사 외에는 다른 말이 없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책 마지막 부분에서 자신에 대해서 인생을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모든 것은 감사뿐이었다. 감사 이외에 다른 말 할 말이 없는 일생이었다. 그러므로 그는 범사에 감사했고 자기 생애 전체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감사한 것밖에 없습니다. 참으로 부럽고 욕심나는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가 이러한 마음으로 자신의 일생을 결론지어 고백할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은 성공적인 인생을 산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감사만큼 좋은 것이 없어요. 감사가 제일 좋은 것이에요. 언제 감사가 나옵니까? 내 마음이 행복할 때, 내가 무엇인가 만족감을 누릴 때, 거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고 사람들에게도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첫째는 환경에서 나오는 감사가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이나 자라온 환경이나 일하는 환경 또는 주거 환경 등에서 감사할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또한 소유에서 나오는 감사가 있습니다. 물질을 많이 소유했다든지 학문을 깊이 연구했다든지 높은 명예를 누렸다든지 하는 것에서 나오는 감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풍성한 삶을 통해서 감사가 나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또 한 가지 신앙에서 나오는 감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좋은 환경이나 소유와 상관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이유와 어떤 조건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모든 환경을 초월하고 모든 소유를 초월하고 모든 여건을 초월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저는 바랍니다. 우리 동명 성도님들은 좀 신앙의 수준을 높이해서 가장 먼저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물론 환경에서도 감사해야 되고요, 소유에서도 감사해야 되고요, 다 감사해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는 신앙에 감사하고 내가 믿음 생활하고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요, 우리는 왜 감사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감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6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응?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요 나의 주인이신 것을 감사해야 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살게 된 것을 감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전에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요, 엄청난 일이에요. 내가 주인 된 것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 것하고는 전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는 나에게 있어서 엄청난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내 삶의 주체가 내가 되는 것하고 우리 주님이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는 그 순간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일에 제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 밖에 있어서 아직도 내가 내 삶의 주인이었다면 지금쯤 어떻게 되었을까? 저는 제 성격을 잘 아니까요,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뜻대로 말하고 내 원대로 행동하는 그야말로 제멋에 취해서 살아갈 거 아니겠어요? 더군다나 노래 음악을 좀 좋아한다고 하니까 노래 좀 부르다가 내가 잘나서 사는 것으로 생각할 텐데, 여러분, 그런 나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에 무슨 진정한 감사가 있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우리 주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이 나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 안에서 내 자신을 돌이켜볼 때에 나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믿음이 생겨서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 응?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내 마음 중심에 모셨을 때에 중심에서 감사한 마음이 생겨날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았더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이 시간에 어디에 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예수님 밖에 있었다면 인생의 참 의미와 가치 그리고 기쁨과 평안을 모른 채 여전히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있지 않겠느냐는 걸 생각해 보면은요, 내가 예수 믿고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스럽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밖에 있었다면 큰일 날 뻔해서 그런 분도 있어요. 내가 예수를 믿었기 다행이지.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어떤 상태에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헤매고 있을 것인가 생각하면은 상당히 좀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우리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간다는 이 놀라운 기쁨 감사가 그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니까 할렐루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이 인간이 아무리 똑똑하고 대단하다고 해도 인간 스스로 주인이 되면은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일밖에는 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천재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석학이 되었다고 할지라도 그도 역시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있는 것 밖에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세상 것에 묶여 살아가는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면 상황이 달라져 버려요. 우리 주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그 능력으로 나를 감싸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내 일을 이끌어 주시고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이 놀라운 사실 앞에서 우리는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된 것, 우리 주님을 내 구주로 영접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십니다. 내 삶이 조정이 되고 균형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활은 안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걱정, 근심은 물러가고 주 안에서 평안이 내 마음속에 조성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구주 예수님을 나의 주로 받았다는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고 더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사실 예수님 안에 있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있어도요, 세상은 여전히 그대로 이거든요. 내가 예수 믿는다고 환경과 여건이 갑자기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다른 점이 있다면 뭐냐? 그것은 이전에는 나의 삶의 환경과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여건에 휩싸여 가지고 걸핏하면 불평하고 불만을 터뜨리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 삶이 내 삶의 주관이었다고 한다면은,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난부터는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책임지시고 이끄신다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으면 세상적인 환경과 여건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늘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 있으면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할레이 프록터라고 하는 그 아주 신실한 신앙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참 믿음 생활을 잘하게 되는데, 그 미국의 신시내티라는 신시내티에다가 프록터 갬블 비누 회사를 설립했다는 거예요. 근데 회사가 잘 돌아가는데 한 번은 그 일하는 직원이 비누를 만드는 기계를 돌리다가 이제 좀 멈출 때는 멈추고 해야 되는데 그 계속 돌아가게 만들어 놓고서는 또 어떻게 점심을 먹으러 갔던가 봐요. 그게 자기 자신은 이제 그 기계를 멈추고 간 줄 알았는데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서 와서 보니까는요, 이 비누가 비누 같지 않게 그냥 가볍게 비누는 만들어졌는데 비누가 물에 둥둥 뜨는 그런 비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직원이 얼마나 좀 당황했겠어요. 그래서 지금 어쩔 줄 모르고 이제 참 당황하고 있는데 사장님이 그 광경을 보고서 화를 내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응? 그 비누를 가지고 하나님, 비누는 그 당시 비누는 물에 가라앉아야 정상인데 물에 뜨니까요. 하나님 어쩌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드렸는데 한 가지 머리에 스쳐 지나가는 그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 물에 뜨는 엉터리 비누를 버릴 것이 아니라 목욕탕에 사용하게 되면 이 비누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겠다. 기발한 생각이 나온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주신 지혜이지만 말입니다. 그때만 해도 모든 비누는 물에 가라앉았는데 새로운 도전으로 이 비누를 버리지 아니하고 그 물에 뜨는 비누를 예쁘게 포장을 해가지고 아이보리라고 하는 이름으로 시장에 내어놨어요. 그런데 이 비누가 나오자마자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됐습니다. 그 일로 인해 가지고 그는 거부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그 비누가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이보리 비누. 비누는 물에 가라앉아야 되는데 물에 뜨는 비누로 그렇게 해서 세상에 알려지고, 비록 버릴 물건이었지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그 비누로 말미암아 참 큰 사업에 성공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외적인 것을 극복하고 오히려 감사함으로 더욱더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더 풍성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할수록 감사할 일이 더욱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할수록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감사할수록 내 삶 속에서 기회가 생겨지고요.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내 마음의 염려, 걱정, 의심이 물러가고 풍성함으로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예수님 안에 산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7절 한번 보실까요? 그 안에, 시작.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균형 잡힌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개입하시고 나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고 나에게 새로운 능력과 힘을 공급해 주시고 정말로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안에 산다는 것도 감사한 일인데 예수 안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받았다는 것, 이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기 바울 사도는요, 골로새 교인들에게 믿음을 식물에 비유하고 있는데, 식물은요, 그 뿌리를 어디에 박느냐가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습기가 있고 영양분이 많은 곳에 뿌리를 내려야 식물이 성장하고 열매가 맺혀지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그 식물은 어떻게 돼요? 말라 비틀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씨 뿌리는 비유에서 돌짝밭에 뿌린 씨는 흙이 많지 않고 뿌리가 없어서 해가 뜨자마자 말라버렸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식물에 있어서 뿌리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어서 예수님에게 뿌리를 내리면 세상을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을 얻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기 때문에 자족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서 일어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가 메마르지 아니하고 풍성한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는 한마디로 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자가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구약 성경 말씀을 보면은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 가운데 하박국 선지자라는 분이 있어요. 하박국. 근데 하박국 선지자는요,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불평불만을 했어요. 하나님, 좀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의의 삶을 살려고 하는데 왜 모든 일이 잘 되질 않습니까? 하나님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향해서 호소하는 그런 기도를 드렸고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의 결론은 뭡니까? 모든 게 하나님의 섭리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어떤 경우에서라도 감사할 수밖에 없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린 거예요. 그 성경 말씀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비록 무화과나무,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의 이런 찬양과 감사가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어떤 경우에서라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박아 세움을 받았다는 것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서 특이한 것은 뭐냐면 믿음에 굳게 서서 뭐라고 그랬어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예? 이 말의 원의 뜻은요, 강물이 제방을 넘쳐 흐르는 것처럼 믿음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감사는 일상생활에서 몸에 배어 지속하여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환경이 남달리 좋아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우리 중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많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더라도 언제나 감사하며 살아야 되겠지만은 때로는 여러 가지 환경에 부닥치고 여러 문제에 부닥치고 힘들고 또 어려운 과정을 겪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느냐 그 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자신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리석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이지만 우리 주님의 나라고 하는 존재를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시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셨으니 주여 감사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 믿음의 감사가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걸 생각하면은요, 우리는 이 시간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환경과 형편과 조건이 좋은 사람이 감사하며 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감사하느냐, 어떤 사람이 감사를 넘치게 하느냐, 믿음이 좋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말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그 영인 성령을 받은 사람들을 가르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을 내 가슴 속에 피아로 새겨서 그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더욱 넘치는 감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스펄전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아주 중요한 말을 했어요. 참 그 내용을 읽어보면은요, 은혜가 있습니다. 한번 그 내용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함께 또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읽어보세요. 별빛을 시작. 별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영원한 빛을 주신다. 할렐루야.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생각을 좀 바꿔야 됩니다. 생각을 바꾸시면 기가 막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여 눈물을 흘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는 행복한 성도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느 성도가 감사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적었답니다. 첫째는 구원받은 것을 감사합니다. 둘째는 주께서 피 흘려 세우신 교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셋째는 신앙을 성숙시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넷째는 가족과 이웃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다섯째는 날마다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여섯째는 하나님께 봉사할 수 있는 직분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감사의 삶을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송가 429장의 그 내용을 보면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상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우리 한번 자, 세상 모든 풍파 한번 자, 우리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손가락 발가락이 모자라서 모두 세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에게 뿌리를 박고 그 위에 세우심을 입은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넘치는 감사, 여기에 하나님의 엄청난 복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시면서 한 주간, 아니 7월달 한 달 동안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명교회는 다음 주일을 맥추감사 주일로 지키자고 이렇게 세워놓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번 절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정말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축복의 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감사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힘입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저천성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위대한 믿음의 주인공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굳게 서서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넘치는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우리 모두 기쁨이 되는 복된 축복의 삶의 주인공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